베르사체 로고 메두사죠. 왜 하필 메두사일까요? 창업자 지아니 베르사체는 말합니다. 메두사는 미의 화신이다. 그녀 앞에선 누구도 저항할 수 없다. 개구리가 뱀 앞에 얼어붙듯 넋을 잃게 만든다는 거죠. 실제로 장원영 씨가 삼성 광고에서 입은 원피스 베르사체였습니다. 대한민국 상류층과 패션의 정점이 만난 거죠. 그런데 이 뱀 패션뿐만 아니라 고대부터 신성한 상징이었어요. 서예지, 임지연 배우가 착용한 뱀 목걸이도 마찬가지. 회복과 젊음의 상징입니다. 뱀은 껍질을 벗고 다시 태어나는 생명순환의 아이콘이거든요. 아테나 여신도 어깨에 뱀이 감긴 쇼를 걸쳤습니다. 그녀의 방패 아이기스엔 메두사의 얼굴이 새겨졌죠. 바티칸의 아담의 타락 그림 속 뱀은 다리가 둘인 모습이죠. 원래 유럽 사람들은 여성 대지신을 섬겼고 그 여신의 상징이 바로 뱀이었습니다. 결국 메두사와 스타벅스 로고까지 우리가 매일 마주치는 상징 속엔 지워진 여성의 권력, 신화로 남은 뱀의 이야기들이 숨어 있습니다. 세상의 기호와 상징 속에 숨겨진 인문학의 비밀. 지금까지 인문사업가였습니다.